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연비가 상당히 좋은 비엠더블유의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BMW X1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BMW X1 이십디 X드라이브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자, X드라이브는 항시 사륜을 뜻하고요. 자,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날 차량이 출고가 됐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십일만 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그리고 차량 성능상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단 한 군데도 없는 깔끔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색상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시원한 색상의 blue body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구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영상으로 보시면은, 자, 이쪽 하단부에는 전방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 포인트가 상당히 많이 들어갔죠. 굴곡이 많이 들어가면서 상당히 어, 와일드하고 그리고 카리스마 있는 이 비엠더블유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 전형적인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전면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자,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측면부로 넘어가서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 타이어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뒷 타이어는 음, 뒷 타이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 타이어 쪽 이제 휠 보시면은 요 테두리 부분에만 약간의 미세한 자, 휠 스크래치 정도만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뒤에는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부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가서 자, 뒤에 후면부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뒤에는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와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보여드릴 건데요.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상당히 널찍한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관리 상태 상당히 뽀송뽀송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을 자, 이렇게 폴딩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널찍하게 평탄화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큰 짐 실으실 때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이쪽 뒤에 휠도 어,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미세하게 이쪽에만 어, 이렇게 두 군데만 스크래치가 보여주고 있고요. 아주 경미하죠. 그리고 자, 앞쪽에는 어우, 아쉽게도 이렇게 조금 큼지막하게 휠 스크래치가 잡혀 있습니다. 자, 그 외쪽으로는 전반적으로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을 갖고 있고요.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운전석 시트랑 조수석 시트 영상으로 쭉 보여드릴 건데요. 와, 엄청 깔끔하죠. 주름도 잡혀있지 않은 오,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영상 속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안에 탑승을 했고요. 자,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 자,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어, 일단은 디젤 소음은 좀 나고 있어요. 어쩔 수 없죠. 그 대신 이제 이 소음이 있는 대신 장점도 있죠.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연비가 상당히 좋다는 거예요. 특히나 또 이 비엠더블유 회사에서 만든 디젤 엔진을 탑재한 차량들이 연비가 상당히 좋죠. 이 차량도 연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 리터당 고속주행 하시면은 그래도 연비 한 이십 정도까지 뽑을 수 있는 상당히 연비가 좋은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계기판상 이쪽에 나와 있고요. 십일만 천백칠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면은 핸들에는 간단한 핸들 리모컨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비엠더블유 정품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방 후방 감지 센서 표시등도 나오고 있고요. 자, 그 하단부에는 송풍구 두 개랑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씨디 플레이어, 그리고 그 하단부에는 경사로 저속주행장치, 전방 후방 감지 센서 on off 버튼, 기어봉 뒤쪽으로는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조작할 때 이용하는 디아이에스 컨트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컵홀더는 이쪽 앞쪽에 하나, 그리고 뒤에 하나, 이렇게 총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도 이렇게 컵홀더가 장착이 되어 있죠. 또 수납 공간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안쪽에 또 시가잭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 상단부에는 이씨엠 룸미러가 있고요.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단말기, 그리고 밖에서 보여드렸던 파노라마 선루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까지 넓은 개방감을 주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실내 내장재도 영상으로 이렇게 천천히 보셨겠지만 오염된 부분 없고요. 천장 부분 오염될 확률도 있지만 어 이제 담배 이제 흡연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담배 태우시다가 이렇게 콕 해가지고 쉽게 말하면 담배빵이라고 하죠. 이렇게 재를 터시다가 이렇게 재가 묻거나 여기가 녹아가지고 담배빵이 날 수도 있지만 그런 현상들도 일체 없습니다. 이 차량은 비흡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앞좌석 못지않은 뒷좌석도 상당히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어요. 주름도 단 한 군데도 잡혀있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베이비 카시트 장착할 수 있는 소켓 총 네 군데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이 비엠더블유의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이지만 뒷좌석이 은근 넓어요. 되게 넓게 답답함 없이, 그래도 덩치가 좀 크신 분들이 탑승을 해도 어, 비좁다는 느낌을 못 받을 정도의 상당히 널찍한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물론 요 시트 자체가 뒤로 이렇게 엉덩이 쪽이 좀 아래로 이렇게 쭉 빨려 들어가면 낮게 좀 깔려 있어요. 그래서 이 전고 자체가 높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뒤로 쭉 빨려 들어가면서 앞뒤 공간도 상당히 답답함 없이 넓게 느껴지는 그런 식으로 이제 이 시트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열에 탑승하신 분들이 답답함 없이 동승해서 주행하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로 보시면은 이렇게 시가잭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개방감까지 챙겨갈 수 있는 이 시야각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 내장재 같은 경우에도 천장 부분도 너무 깔끔하고요. 그리고 앞쪽 이 시트 뒷면부 이쪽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armrest 겸 컵홀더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을 통해서 이 비엠더블유 엑스원 차량 같이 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신 차량, 궁금하신 점, 그리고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